옛날에 우유를 짜는 젖소를 키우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잔칫날 쓸 많은 우유를 필요로 했던 이 남자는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 집 잔치에 와서 우유를 내가 대접을 해야 되는데 지금 우유를 짜서 보관을 하자니 우유가 상할 수도 있고 신선하지 못한 우유를 손님들에게 대접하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는 고민에 고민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무릎을 탁 치면서, 그래! 지금 우유를 짜지 말고 잔칫날 우유를 가득 모았다가 짜면 신선하고 맛있는 우유를 손님들에게 대접할 수 있지 않을까? 내가 너무 똑똑하다. 왜 이런 생각을 진작하지 못했지? 라고 하는 생각에 이 젖소와 아기소를 따로 분리하고 잔칫날까지 젖소에게 우유를 짜지 않고 그대로 있게 하였어요. 그래서 잔칫날 마을 사람들이 많이 왔을 때 자기의 똑똑함을 자랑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내가 정말 신선한 우유를 대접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으니 맛있게 드십시오 라고 말을 하면서 젖소한테 우유를 짰습니다. 그런데 우유가 한 방울도 나오지 않는 거예요. 아니, 내가 오늘을 위해서 몇 날 며칠을 우유도 짜지 않고 이 신선하고 좋은 우유를 아기 젖소한테도 주지 않고 아기 소한테도 주지 않고 보관했는데 왜 우유가 안 나오지? 라고 하면서 너무나 당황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마을 사람들이 이 남자를 웃으면서 비난을 했어요. 이 어리석은 사람아, 젖소에게 우유를 매일 짜지 않는 관계로 젖소의 우유가 말라버렸네. 너의 어리석음 때문에 이 젖소는 이제부터 우유가 나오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서 돌아갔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내가 돈이 많이 벌면, 내가 나중에 잘 되면, 내가 후에 무엇을 하게 되면, 성공하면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거야. 내가 먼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너를 도와줄게 라고 하는 말들과 생각을 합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허우적거리면서 도와달라고 할 때 잠깐 기다려. 내가 수영을 배우고 난 다음에 너를 수영을 잘하고 난 다음에 들어가서 널 구해줄게. 또는 지금 밧줄이 필요한데 내가 저기 가서 먼저 밧줄을 사올게. 밧줄을 만들어 올게. 그때까지 기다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진 거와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그 사람이 필요로 할 때, 필요한 시기에 우리가 그 사람을 위해서 따뜻한 말 한마디라든가 넘어진 이를 위해서 손을 뻗어서 일으켜서 해줄 수 있는 그런 것이 필요한 거죠. 시기라는 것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공부할 시기 또는 저 사람에게 우리가 따뜻한 말 한마디를 통해서 위안과 위로를 줄 수 있는 시기라는 것이 있는 거죠. 그 시기가 지나면 아무리 좋은 것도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 학생은 공부할 시기가 있는 거고 성인은 성인의 나름대로의 배움과 베품, 그 다음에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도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그 때라는 것을 잘 알고 그것을 잘 쓸 때 우리는 발전하게 되고 행복하게 되고 그 다음에 성공하게 되는 겁니다. 사회적 성공도 중요하지만 내 마음에 참된 평안, 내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내 주변을 돌아보고 아낄 수 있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모아놨다가 내가 한꺼번에 하겠다. 우리가 보면은 일기도 예전에 어렸을 때 보면 그러죠. 매일매일 쓰는 것이 아니고 방학이 다 끝나기 전에 한꺼번에 몰아서 일기를 쓰는 사람. 숙제를 조금씩 조금씩 하는 것이 아니고 한꺼번에 몰아서 일을 하는 사람. 이런 것들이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작지만 꾸준하게 했을 때, 멈추지 않고 꾸준하게 했을 때 그것이 나중에 크게 되는 성공의, 행복의 길이 되는 겁니다. 작지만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말 한마디 나눴을 때 상대방도 행복해지고 기뻐지고 하게 되는 거죠.
한꺼번에 몰아서 내가 그 말을 하겠다 라는 사람, 한꺼번에 몰아서 우유를 짜서 사람들에게 대접해야지 라고 하는 사람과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하는 말 한마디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